한 3시간 잤나? 4시간, 3시간?
3, 4시간.
3시간, 3시간.
피곤하겠다.
아, 그냥 눈만 붙이고 나왔네.
갑시다, 진수하러. 4시 57분. 3분 전이네.
아, 진짜?
응.
누가 올라가 있는데?
아, 야, nice to meet you.
이 줄을 잡나 봐, 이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봐.
저기서 끝내, 저기서. 아, 이걸 잡고. 아, 이거 깔아놨네.
아, 나무가 쫙 이렇게 있네. 쭉 저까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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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저거를 같이 끄는구나. 아.
그러니까 물 위에 띄우는 거죠, 저거.
오.
거리가 꽤 있는데?
이거 이 바닥에 통나무를 깔아놓고 큰 배를 굴려가지고 이제 물가까지 가는 거예요.
저 큰 배를 괜찮을까?
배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거예요. 저는 사실 전날에 막 춤추고 할 때는 빛이 너무 없어서 배의 그 선수 끝에만 아주 살짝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리가 타고 갔던 이런 나무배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상의 이상 이상이어서 이걸 사람의 힘으로 끌 수 있는 건가?
그 준비되어 있는 줄이나 나무들이 제가 봤을 때 이거 할 수 있나? 그리고 거기가 뻘이잖아요. 뻘에서 그렇게 이 배를 옮긴다고? 저는 딱 드는 생각이 아, 이거 안 된다. 절대 택도 없다.
사람이 몇 명 없네.
그러니까 아까 되게 많았는데.
다 어디 갔어?
왜, 야, 애들.
야, 물이 없는데?
이거 끌 수 있나, 이거를?
그러게. 아, 이제 슬슬 모이시더라고요.
이제 끄는 거야.
졌나 봐.
아, 뭐 줄다리기라면 뭐 많이 해봤지 뭐.
아, 오랜만이다. 이 묵직한 감각.
야, 얘네.
야, 방금 전까지 춤추고 술 마시던 사람들이 이제 줄에 달라붙어서 끄는 거죠.
뒤에서 여자분들을 응원하고 있어. 춤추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힘나라고 으쌰으쌰 해주시는구나.
야, 무슨 조니 뎁이야. 조니 뎁 빙의했어, 지금. 아, 저걸로.
오, 뭔가 긴장되는데.
저희 시작하기 전에 약간 묘한 긴장감이 있어요.
하나 하나.
어우.
와우, 전사들의.
되게 의식 같다, 뭔가.
가자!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와, 저 큰 배가 움직일까?
딱 들어 누워야 돼.
야, 꿈쩍도 안 한다. 꿈쩍도 안 해.
되는 거 맞아?
엄청 무거운데?
아, 꿈쩍도 안 하는데?
꿈쩍도 안 했어요. 꿈쩍도.
어떡해. 사람 한 두 배는 더 있어야겠는데?
술 냄새. 어우, 술 냄새.
술 냄새 많이 나네.
심지어 저분들이 또 밤새서 끄는 거잖아요, 지금.
놀다가.
가자!
어이.
오!
한 번만 딱 구르면 되거든요?
간다!
꿈쩍도 안 하는데.
와, 지금 꿈쩍도 안 하고 있어, 지금. 와, 꿈쩍도 안 해.
나무도 저게 울퉁불퉁해가지고.
야, 아예 안 움직이나?
어.
야, 너도 내려서 끌어!
설계가 잘못됐어, 지금. 나무가 모래 박혀가지고 굴러갈 수가 없어.
아, 어떡하냐?
아, 좁게. 아, 힘을 응축시키네, 가운데로, 이제.
아, 그래. 너무 분산됐어.
아니, 응원단장이 바뀌었어.
퇴출. 이번엔 약간 브루노 막스로 바뀌었다.
응원 재개. 버프죠, 버프.
긴장감이 있더라, 진짜.
해보자, 해보자. 해봅시다.
오, 아까랑은 약간 움직임이 다른데?
선주. 진심이야, 표정이.
오, 움직이나?
오, 조금씩 안 되는데?
움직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움직여라!
그렇지.
와!
왜 무슨
뭔가 진짜 신기하다 진짜.
아니, 저렇게 잘 끌려가?
뭐야?
되네, 이게?
오, 브루노 마스 잘하네.
맞는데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데 이제.
응.
딱 한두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앞까지 차네.
망했다, 저기 앞에.
왜요?
왜?
아하.
아, 이거 큰일이었다.
뱃머리가 파고들어 버렸어.
아, 어떡해. 오, 아.
계속 계속 기우는데?
아, 저 뻘이 좀 진짜 힘들다. 빡세다, 뻘이.
와, 이런 갯벌은 또 오랜만이네. 뻘이 완전.
예, 저.
어우, 뻘이 심해졌다.
진짜 심각하다.
또 뭐예요, 또?
술인데? 술?
뭘 드시더라고, 앞에서.
어.
아, 저.
한 번 끌고 한잔하고, 한 번 끌고 한잔.
약간 노동주 새참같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나라도 술을 사랑하네.
아, 아니, 사랑하는데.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술이야?
뭐야?
그 와중에 쓴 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어보니까 맛이 괜찮았어요. 달짝지근하고.
복분자주 이런 거.
이거. 근데 종류가 두 개였어요.
빠니님 취하는 거 아니에요?
저 형 술도 잘 못하는 것 같아.
오케이? 하나는 맛있는 거, 하나 독주.
독주.
네, 완전 독주.
하나가 독주였구나. 응.
노동주 못 참지.
뭐 참.
되게 좋아해.
이제 너도 야.
화양약품 맛이 나요, 좀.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은 거 맞아, 이거?
아, 이게 들어 올리면서 당기려고 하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오케이, 오케이. Go go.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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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배를 만드는데 몇 년 걸렸나요? 아, 7년, 7년.
7년 동안 만들었는데.
진짜?
의미가 크지.
그지. 여성분들도 이렇게 오셔서 하시고. 딱 마지막 한 번만 하면 돼, 이제. 한 번만.
마지막 라스트.
한 번 딱 짜내야 돼. 짜내야 돼.
와, 나 잘 끌었으면 좋겠다, 진짜.
알았어.
아, 움직여라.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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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야, 저거.
오, 쭉쭉 간다, 쭉쭉 간다.
아, 성공했습니다.
와, 불태웠다, 불태웠다.
아, 뿌듯했겠다, 근데.
아, 엄청 뿌듯했죠. 예.
아, 여기까지 들어오나 보네, 물이.
더럽게 힘드네, 진짜.
야, 그래도 하긴 하네, <laughs> 이걸. 사람이.
진수식 끝냈으니까 저 배는 바로 이제 출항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저게 마지막 최종 정비를 한 후에 실제로 이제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또 세워야 되고.
거의 한 90% 완성됐다고 보시면 돼요.
가자. 가자.
아, 야.
또 이렇게 친구를 사귀네.
아.
슬리퍼.
왜?
잃어버렸어?
잃어버렸어?
저거 벗겨져가지고 슬리퍼가.
아, 벗어서 뻘이라.
주워 가신 거야, 그냥?
아니, 서로 끄덕끄덕 했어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맡아주시는 줄
아,
아, 챙겨주신 줄 알고.
알고 아, 잘 부탁해갖고 저분은 버리신 줄 알고 내가 가질게 약간 이렇게 오해가 있었던 거죠.
고마워. 너무 어리네.
예. 망했어. 슬리퍼 누가 가져왔어. 씨.
신발 생겼네. <laughs> 진흙 신발. 진흙 신발.
야. Congratulations.
선주님 축하 축하.
예, 축하합니다.